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 친구들, 자, 수시 합격 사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이 등급대 후반의 학생, 이 점 팔 등급, 이 점 구 등급에 해당하는 학생들의 사례를 한번 분석해 볼 텐데, 이 구간의 친구들은 자, 인솔에 대한 욕구가, 욕망이 상당히 큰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 삼아 자, 욕망덩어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 자, 보여지는 내신만 가지고는 자, 인솔 입성하기가 쉽지는 않고요. 또 이 친구들이 아, 종합이나 이런 전형들을 잘 준비했으면 또한 빌만한 언덕이 있지만, 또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 이런 준비가 미비하다 그러면 어, 논술 전형 같은 것으로 또 우리가 눈을 돌 수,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친구들 지원 패턴 한번 살펴보면서 남은 기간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원서 쓸 때 어떤 고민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네 명의 학생들이 한번 사례를 볼 텐데요. 이 점 팔구 등급 학생입니다. 저희 학교 졸업했던 학생인데요. 자, 일단은 어, 삼월 달에 시작했던 모의고사의 점수를 놓고 보면 삼월 달에 국어 일 등급, 수학 사 등급, 영어 사 등급, 탐구 사, 육인데 탐구 공부는 별로 관심을 안 뒀던 것 같고요. 어, 실질적으로 국어, 수학, 영어만 놓고 보면 공부를 그래도 곧잘 했던 학생입니다. 어, 내신도 이 점 팔구 등급이기 때문에 어, 공부를 못한다고 보기는 어려운 학생입니다. 다만 어, 이 친구는 어, 겨우겨우 설득을 해서 가천대학교를 어, 지원하게 했습니다. 어, 수, 그 수능 최저가 이합 칠이죠. 어, 수학을 선택하면, 미기를 선택하면 이합 한 단계 상향이니까 이합 칠인데 이 정도는 충분히 맞출 거라고 예상을 했고, 어, 그리고 또 서울권에 있는 대학들은 어, 내신 성적이, 그 수능을 최저를 맞추더라도 내신 성적으로 붙을 수 있는 대학은 없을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특히나 과도 컴퓨터 어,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일단 가천대를 겨우 설득해서 쓰-, 쓰게 했고, 어, 붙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대 같은 경우도 어, 점수가 이렇게 많이 남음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쓸 데가 마땅히 있지 않아서 혹시나 몰라서 이 두 군데 대학은 겨우겨우 설득을 해서 쓰게 했고요. 나머지 네 개는 자기 맘대로 썼습니다. 아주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지난 영상에도 알려드렸지만 앞에 있는 게 이천십삼 년도에 칠십 퍼센트 컷이고 뒤에 있는 게 올해 어, 입학했던 학생들의 어, 칠십 퍼센트 컷입니다. 어, 올해 지원했던 학생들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점수를 보고 지원했죠. 아주대 같은 경우는 이 점 오오입니다. 근데 이 친구는 아주대 기준으로 산출 점수가 삼 점 공삼이었기 때문에 실은, 어, 수능 최저를 맞춰도 붙을지 떨어질지는, 어, 우리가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분명히 상향입니다. 어, 상향이기 때문에 좀 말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대 이하 대학은 안 가겠다. 이 두 대학은 겨우겨우 설득을 해가지고 일단 얘기 끝났고요. 어, 그런데 결과는 이 점 이칠이니까 일단 내신도 안 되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수능 최저도 안 됩니다. 어, 게다가 이 친구는 수능 때 탐구도 아예 보, 보지도 않고 나와버렸어요. 어, 정말 좀 my way를 갔던 친구인데, 어찌됐건 수능도 어, 이합 오를 못 맞췄고, 어, 그리고 어, 점수도 안 되고 떨어졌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연세대, 한양대, 인하대를 이제 논술을 이제 준비합니다. 어, 논술 아니라고 그렇게 설득을 해도 욕망덩어리, 나는 인서울 할 거고 그냥 인서울이 아니라 상당히 좋은 대학 갈 거다. 어, 연세대, 한양대, 인하대 세 대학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수능 최저가 없는 논술입니다. 어, 나름대로 논술 학원도 다니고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는 했으나 결과는 다 불합격입니다. 연대 같은 경우는 경쟁률이 팔십칠 점 일이었고요. 한양대는 팔십삼 대 일이었고 인하대는 삼십일 대 일이었는데, 어, 상대적으로 연대, 한양대 대비해서는 인하대는 본인이 생각하기에 상당히 하향 안정 지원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다 불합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가천대, 어, 등록을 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어, 요런 수능의 성적을 보이는 학생들은 논술 전형 준비를 안 시키는 게 맞고요. 특히나 자연계열 학생 같은 경우는 수학이 이 정도의 성적을 보인다, 논술을 안 시키는 게 맞는데, 그렇게 설득했음에도 불구하고 된다, 될 거다, 붙을 거다라고 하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상당히, 어, 머리는 똑똑한 것 같고, 어, 상당히, 어, 공부적인 능력도 있는 것 같은데 조금 이런 아쉬운 부분, 전략적인 실패 부분도 있고 마위를 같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좀 아쉬운 학생이고요. 이에 반해서 이 친구는 앞에 있는 친구 대비해서 내신은 큰 차이가 없는데 모의고사 성적만 놓고 보면 상당히 비교가 되죠. 그죠? 이 친구는 삼월달에 일사사사육으로 시작했는데 이 친구는 오오사삼입니다. 이 친구는 반대예요. 국영수가 약하고요. 실은 국영수만 놓고 보면 공부 되게 못하는 친구죠. 그냥 탐구만 잘합니다. 특히나 이제 인문 계열인데, 어, 경제, 이런 사회 이런 것들을 되게 잘 하는 거 관심 있는 친구입니다. 어, 내신 이 등급 나오는데 모의고사 이거밖에 안 나오나. 어, 정말, 어, 저희 학교에 되게 미스테리 같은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데, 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어, 작년에 졸업했던 친구들 뭐 대학을 잘 갔냐라고 얘기하면 제가 겸손하게 아닙니다. 저희는 대-, 제-, 대학을 잘 간 게 아닙니다라고 말하는데 그 얘기는 맞아요. 대학을 그렇게 잘 갔다고 저도 보지 않는데, 다만 제가 항상 항변하는 게 있습니다. 작년도 고삼 부장 입장에서 대학을 잘 갔다라고 떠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 아닐 수 있을런지 모르겠으나, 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성적 대비해서는 대학을 잘 갔다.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어, 그래서 자랑스럽게 졸업하고 나서 현수막도 용인 시내 곳곳에서 붙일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자랑할 수 있, 있었던 이유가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 대비해서는 대학을 참 잘 갔다, 제가 참 잘 보냈다라고 저희가 자신할 수 있습니다. 자, 내신 이 점 팔 등급입니다. 하지만, 어, 모의고사 성적은 이렇게 안 좋아요. 어, 정말 나쁘게 표현하면 그렇게 공부 잘하는 뛰어난 학생은 아닌데 학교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는 학생입니다. 내신 관리 열심히 했고요. 그래서 이 친구는 본인의 그 상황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가천대도 학생부 우수전형을 쓰지 않아요. 왜냐면 최저를 못 맞추거든요. 이, 삼, 육을 맞춰야 되는데 맞출 자신이 없으니 결국은 어, 면접이 있는 지역균형을 썼, 썼고 또 면접도 충실히 준비해서 어찌됐건 붙어왔습니다. 어, 가천대 지역균형 면접 준비하면서 봤을 때도 참 불안불안했는데 가천대 기준 이 점 오구에 내신이 나왔지만 아, 면접에서 과연 통과할 수 있을까 했는데 어찌됐건 충원 합격을 했고요.
경기대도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이라고 하는 이합 칠을 요구하는 어, 최저 기준이 있었지만 그거마저도 불안했고 또 실질적으로 썼으면 최저 몸부터 떨어졌습니다. 어, 그런데 학교장 추천 전형은 최저가 없는 전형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 점 오공의 내신을 가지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붙었습니다. 좀 아깝긴 하죠. 만약 여기서 끝났으면 좀 아깝긴 해요. 그런데 이 친구는 삼 년 동안의 학교 생활을 정말 충실했습니다. 보여지는 성적은 되게 낮을, 낮을지 모르겠지만 모의고사만 놓고 보면 공부를 잘한다고 보기는 어려운 학생이죠. 이게 이제 종합전형의 매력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성실했고요. 정말 예쁜 학생입니다. 어, 단국대 같은 경우는 어, 서류형으로 써서 충원 합격을 했습니다. 전년, 전년도까지는 어, 서류형이라고 하는 이런 전형이 없었지만 티케이유 인재 전형만 있었지만 어, 서류형과 면접형을 나누는 첫 번째 해였지만 어찌됐건 경제학과, 본인이 원하는 경제학과 보세요. 학과도 딱 경제학과만 썼잖아요. 저 두 개의 교과 쓰고 네 개 종합을 썼는데 경제학과 써서 붙었고요. 국민대도 경제학과 써서 붙었습니다. 자, 경기대도 좋은 학교지만 어, 경기대에 끝날 것 같은 이런 학생이 국민대도 그것도 종합전형으로 붙어냈습니다. 너무나 아쉬운 건 뭐냐면 건대하고 동국대인데 좀 아쉬운 건 정말 열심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뭔가 살짝 어, 건대 이상 보내기에는 우리가 서류적인 부분이 뭔가 좀 부족한 게 있, 있지 않았을까라는 고민이 들 정도로 어, 지난 삼 년의 코로나를 겪으면서 나름대로 그 과정에서도 학종에 대한 준비를 했다고 하지만 조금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국민대, 뭐 세종대 이런 라인에서는 저희가 서류로 웬만하면 다 일 단계는 통과를 했는데 건대 동대에서는 좀 많이 아쉬운 게 있었는데 이 친구는 다 통과를 했습니다. 일 단계는. 특히나 건대 같은 경우는 어 마지막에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면접을 봤는데 제가 마지막에도 이 학생 건대 가기 전에도 면접을 좀 봐줬는데 어 표현이 좀 과할지 모르겠지만 거의 완벽할 정도로 어 생활기록부를 토대로 하는 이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 완벽할 정도로 자신의 얘기를 풀어내고 또 역량을 이렇게 잘 해서 되겠다, 충분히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감을 가졌는데 결과적으로는 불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친구가 받은 예비번호가 십사 번이었어요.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결과를 봤더니 어, 예비가 십이 번까지 빠졌습니다. 정말 앞에 앞에서 끊긴 거예요. 그리고 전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예비 십사 번까지 어, 돌았습니다. 전년도 십사 번 돌았는데 올해 십사 번을 받았어요. 이 친구 심정이 어땠을까요? 정말 기도하는 심정으로 크리스마스 전후를 보냈겠죠. 그런데 바로 앞에 앞에까지만 불리우고 본인은 끝내 어, 부름받지 못했습니다. 어, 두드림도 마찬가지로 어, 떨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국민대를 등록해서 잘 다니고 있습니다. 어, 실력 대비해서 상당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던 학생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런 친구들이 대학 가서 정말 학교생활 잘할 거라고 확신한 친구입니다. 어, 외람된 얘기지만 일 번 학생과 이 번 학생을 비교해보면 학교 선생님들이 이 번 학생을 더 좋아할 수밖에 없고요. 이런 친구들과 같이 입시를 같이 고민하고 준비하고 어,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어떤 결과치가 나오는 학생들입니다. 어, 자, 이 친구는 또 다른 학교의 학생들인데, 어, 이건 뭐 제가 대입 상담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져온 사례이긴 한데요. 자, 논술은 이런 친구가 써야 되지 않나. 자, 똑같은 이 점 구이 등급입니다. 우리 앞에 맨 처음 학생은 이 점 팔구 등급인데 연세, 연세대 종합 썼잖아요. 근데 연대 정도 종합 쓰려면 보통, 보통 모의고사 이 정도의 퍼포먼스는 보여줘야지 그래도 내가 한번 논술로 한번 도전해 볼만 하지 않나. 자, 일단 연대를 논술을 수학과를 써서 충원 합격한 학생입니다. 연대 기준으로 이 점 구사의 내신을 갖고 있는 학생인데 솔직히 내신은 중요하지 않고요. 보통 사 등급, 오 등급 대 학생들이 주로 논술로 많이 지원하죠. 주로. 어, 그런데 보통 이 등급 후반, 삼 등급, 사 등급 대의 일반계 학생들도 많이 지원하죠. 이게 바로 욕망입니다. 어, 지원하는 거 말리지 않는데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바로 모의고사 성적이에요. 그중에 특히나 수학, 자연계열에서는 수학을 얼마큼 잘하는지에 대한 증명을 해내야 됩니다. 어, 이 친구는 수학이 쭉 거의 일 등급이에요. 특히 수학에서 일 등급 맞았습니다. 그런데 연대는 어, 수능 최저가 없는 논술이에요. 또 우리는 모의고사 성적이 안 나오니까 수능 최저가 없는 논술을 봅니다. 아까도 좀 연세대, 어, 아까 봤던 인하대, 한양대, 그다음에 단국대 이런 대학들 수능 최저가 없는 논술을 하는데, 그러면 경쟁률이 거의 백 대 일 가까이 뜨, 뜨고요. 그죠? 연대 같은 경우는 수능 전에 면접을 보다 보니까 조금 경쟁률이, 어, 낮은 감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경쟁률이 엄청 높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 친구는 이렇게, 어, 뛰어난 모의고사 성적이 있었기 때문에 아, 논술에도 될 역량이 있겠구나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어찌됐건 시험 문제이기 때문에 풀어서 붙어온 겁니다. 어, 서강대, 중앙대, 성균관대는, 어, 다 수능 최저가 있는 논술입니다. 경쟁률을 보십시오. 서강대는 백사십사 대 일입니다. 중앙대는 백십일 대 일이었고요. 그 다음에 성균관대는 백오십 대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한양대는 최저가 없는 논술인데 백오십육 대 일이었어요. 게다가 수학과 컴퓨터 관련된 이런 학과에가 관심 있는 학생인 것 같고요. 나름대로 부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장 인기 있는 학과. 근데 연대 같은 경우는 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좀 어렵다 생각하니까 과를 좀 낮췄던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자, 서강대는 최저가 삼합 칠입니다. 충분히 맞추죠. 그죠? 중앙대는 어, 최저가 삼합 육이에요. 충분히 맞췄죠. 성균관대는 무려 최저가 삼합 오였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런 게 좋은 거예요. 그죠? 남들이 가기 어려운 것들을 맞춰냈을 때 경쟁률은 백오십 대 일이지만, 자, 실질 경쟁률, 즉 최저를 통과하는 경쟁률 따져보면 아마 상당히 줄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진 않았겠지만 이 친구는 그런 강점이 있는 학생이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논술을 하려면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면 해라. 제가 학원, 사설 학원이나 아니면 뭐, 어, 사교육에 있는 입장이라면 이런 친구 데리고 논술을 설득할 것 같아요. 맨 처음에 만났던 이런 친구한테 논술을 권하기보다는 학교에서는 뜯어 말렸습니다. 어, 보여준다고 했지만, 어, 좀 그래요. 차라리 그럴 시간에 학종이나 또는 어떤 면접이나 아니면 다른 어떤 걸 준비하면 되는데, 실은 면접 봐서 가는 교과 전형은 서울권에 거의 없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왜 일 학년 때부터 학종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가 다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삼 학년 학생들, 자, 기말고사 끝난 상태에서 할 게 없다. 학종을 준비하지 않은 학생이 지금부터 학종 준비하는 건, 어, 방법이 없죠. 수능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그런데 일, 이 학년 때 어떤 식으로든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정말로 단단히 마음 먹고 남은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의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내셔야 됩니다. 자, 어찌됐건, 어, 이 친구는 연대하고 성균관대 둘 다 붙었는데, 어, 이렇게 연대는 비록, 어, 수능 최저가 없지만 붙어냈고, 성대는 이렇게 높은 수능 최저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맡아냈기 때문에 붙을 수 있었다. 또 한 친구 똑같은 이 점 구이 등급 가진 친구인데, 이 친구는, 어, 삼월달과 수능의 이 저-, 결과를 놓고 보면 솔직히 못하는 점수는 아닙니다. 그죠? 앞에 있는 친구보다 뛰어난 건 아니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친구의 지원하는 패턴을 놓고 보면 정말로 욕망이 그냥 넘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점 구이 등급으로 인서울할 수 있는 대학은 쉽지가 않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과 전형으로 붙기 쉽지 않은데 동국대를 보십시오. 동국대는 학교 추천 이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자, 전 과목은 이 점 구인데 동국대 기준으로 이 친구는 일 점 오공이 나와요. 근데 전년도에, 어, 동국대 이 법학과의 점수는 일 점 육공이다 보니까 당연히 오, 점수가 높아? 한번 해볼만 하겠다. 근데 게다가 이천이십사 학년도는 이 친구가 지원했던 이 해는 일 점 칠공이 최저 등급 컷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수만 놓고 보면 이 친구는 들어와야 정상이에요. 하지만 떨어졌습니다. 왜냐? 동국대는 서류평가가 더 중요하다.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서류평가가 당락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이 점 구이가 일 점 오공이 됐던 기적적인 일만 본인 생각한단 말입니다. 본인만 오르는 게 아니라, 어, 동국대 지원하는 많은 학생들이 열 과목만 보기 때문에 다 올라가요. 서류가 법학과에 들어갈 준비가 돼 있다면 붙었을 텐데 그런 준비가 돼 있지 않아요. 게다가 어떤 과는 중문과 쓰고 어떤 과는 사회학과, 사회과학, 국문, 사회학과. 그러니까 과도 왔다 갔다 합니다. 뭔가 서류가 일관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기는 쉽지는 않, 않고요. 그리고 성균관대 학교장 추천 전형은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점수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일단 최저가 안 돼요. 그죠? 삼합 칠을 맞춰야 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삼합 육이었고 이천이십사 년도는 삼합 칠로 바뀌었는데 어찌됐건 최저를 못 맞춰요. 최저도 안 되는데 점수도 안 돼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 뻔히 알 텐데, 그죠? 될 거라고 마음 먹고 나름대로 수능 준비했을 거고, 그죠? 그리고 성대 써놓고 어깨 힘 좀 주고 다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성대 논술은 자 구십 대 일인데요. 이것도 볼 것도 없이 논술을 잘 봤냐 못 봤냐는 두, 두 번째 문제고 일단 최저가 안 돼요. 그죠? 삼합 육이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안 되는 거 뻔히 아는데, 어, 써서 떨어졌다. 물론 본인은 안 될 거 뻔히 안다고 생각하지 않았겠죠. 분명히 수능 때는 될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어, 수능까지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 친구가 가졌을 스트레스, 부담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수능도 해야 되고 논술도 준비해야 되고, 게다가, 어, 여기는 또 이화여대 미래 인재전형 다 얘기했지만, 어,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종합전형이 최저가 있다고 했죠. 어, 그런데, 어, 이화여대 삼합 육도 못 맞췄고, 중앙대 논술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구십삼 대 일인데 이것도 최저가 삼 육인데 일단 최저가 안 돼요. 그러니까 논술을 실제로 보러 갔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으나 일단 수능 최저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중앙대, 성대, 여기 성대, 여기는 또 여기 이화여도 마찬가지고 어, 다 어, 수능 때문에 다 날아간 겁니다. 어, 너무나 높은 데를 쓴 거죠. 어, 이게 바로 욕망입니다. 어, 아쉽지만 어, 이 친구는 가천대나 경기대 또는 또 이 점 구이 등급 가지고 또 아주대 뭐 거의 있지 않겠지만 어, 가장 낮은 과를 써가지고 수능 최저만 맞춰놓고 뭔가를 고민해야겠다. 아주대 이하 모르 나오잖아요. 이렇게 인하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런 마음이 없어요. 어, 무조건 인서울, 인서울 내에서도 못해도 건대 이상은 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이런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가 됐든 하나라도 붙었으면 그래도 다행이고 대박인데 어찌됐건 이 친구는 여섯 개 올킬 당했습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아쉽고 안타까운 현상이죠. 이런 친구 재수하겠죠. 뭐 재수하고 어, 그래서 올해 어, 수능 대박을 노리면서 어마무시하게 우리 또 현역들을 또 위협하는 그런 존재가 돼 있겠죠. 자, 우리 이 등급 대 후반의 학생들, 어, 내가 무조건 인서울 해야겠다는 마음만 가지고 있으면 약간 왜곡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삼 년간 열심히 학교 생활해서 학생부가 정말 빵빵하다, 그리고 내가 마무리만 잘하면 되겠다 그러면 학종으로 뚫을 수 있는 대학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 점 구 등급으로 작년에 저희 학생도 경희대도 뚫었고요, 어, 동국대도 뚫었습니다. 어, 그런데 어, 같은 이 점 구 등급이지만 여러분들이 아무 준비도 안 돼 있고 또 준비할 여력도 없으면 아까 말했지만 수능 최저 보지 않는 어떤 경기대, 경기대도 상당히 좋은 학교인 건 맞지만 어, <clears throat> 최저를 보지 않는 경기권 대학 중에 하나인 경기대나 또는 가천대만 하더라도 면접을 보다 보니까 또 아이들이 많이 주저합니다. 그래서 보통 경기대 이런 대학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 시점에 이런 영상을 만드는 이유와 목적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태성고등학교 학생을 포함해서 남은 시간들 충분히 여러분들의 강점을 부각할 수 있는 것들을 준비를 하시고요. 특히나 원서 쓸 때가 되면 여러분들 학종이 너무나 눈에 잘 들어옵니다. 음, 내 내신 이 점 구 등급인데, 오, 여기 동국대 같은 경우는 어, 어디죠? 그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나요? 앞에 보면 어, 이 동국대 같은 경우는 올해 그 칠십 퍼센트가 육 점 영영입니다. 어, 이거 보면, 오, 나는 내신 이 점 팔 등급인데 육 등급이야? 그러면 동국대 한번 써봐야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입니다. 아니라고 한번 말려도 이 정도면 학교생활 충실한 것 같은데 뭐 왜 안 돼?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런 판단을 누구보다 잘 해주셔야 되는 분들이 학교 선생님들이시고 담임 선생님들이기 때문에 잘 상의하셔서 생기부도 잘 한번 해보시고 내가 어디까지 준비해서 어디까지 원서를 쓸 건지 여러분들 잘 고민하시고 나갔으면 좋겠고요. 수능 최저 없이 십일월까지 보내려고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 원서를 쓰게 할 때, 어, 웬만한 아이들은, 어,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들을 반드시 한두 개를 걸어놓고 시작을 합니다. 괴롭더라도. 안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망가집니다. 어, 석 달 동안은 망가져요. 죄송한 얘기지만 우리 첫 번째 학생처럼 자, 수능 최저 없는 논술을 써놓고 아무리 본인이 수능 공부한다고 하더라도 안 하게 되고요. 이렇게 시험장 가서 아예 시험도 제대로 보고 오지 않는 경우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의 원서 쓰는 것도 고민하고 쓸 수밖에 없다. 자, 다음에는 다른, 다음, 다른 등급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